안녕하세요. 조선싼타입니다. 오늘은 5월 22일, 22일이네. 현재 6시 31분? 그죠? 여기가 15.5도. 산딸나무가 아주 이쁘게 폈어요. 이맘때 피는 꽃이 저기 산딸나무, 그 다음에 조금 있으면 또 배롱나무라 해갖고 간지럼나무, 약간 보라색 색깔 나는 꽃도 참 이뻐요. 예. 아파트나 인근 이렇게 우리들이 사는 곳에 검증된 수목들이 이렇게 쭉 심어져 있잖아요. 예. 전문가들이 도시 설계자들이, 그죠? 도시 설계자들이 높은 전문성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우리들에게 시각적인 아주 효과를 최대한 줄 수 있는 그런 조경들을 이렇게 갖고 놨다는 데 있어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예. 그런 거를 알고 즐길 줄 아는 게 세상을 사는 어떤 그런 것도 보면 또 만족감이 높잖아. 나 말고 어떤 사람들이 세상을 즐겁게 해주고 있구나. 그게 공짜가 아닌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하는 거지만 그렇게 해서 경제나 사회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애덤 스미스 얘기하는 거야. 국부론에 나와 있는. 빵을 만드는 거는 이타적인 게 아니라 자신이 보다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맛있는 빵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궁극적인 이기적인 게 아니라 이타성, 그리고 아름다운 자본주의라는 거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예전에 제가 보니까 뭐지? 집에서 하는 운동들 있잖아요. 집에서 하는 운동. 집에서 하는 운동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여러 사람들의 의견이 있겠으나, 그죠? 개인적으로는 여러 사람들의 의견이 있겠으나, 자기가 가까운 데서 조금 조금씩 할 수 있는 이른바 생활운동이라는 부분이, 생활운동, 저한테는 맞더라고. 돈을 들여서 어디 좀 내려와서 샤워를 하고 옷을 입고 하는 부분은 매일 하는 거는 나랑 안 맞더라고. 되게 귀찮고. 하지만 집 앞에서, 집 근처에서 이렇게 아령을 갖다 놓고, 그죠? 계단 오르기를 하고, 또 회사에서나 학교에서는 자신이 이렇게 집중력 있게 자세를 유지하면서 계단을 오르고 그러면은 이 체형이 굉장히 이뻐지는 것 같아. 체형도 이뻐지고, 운동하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어차피 계속 우린 쳇바퀴 굴러가듯이 계속 어떤 일을 하잖아요. 일. 오바마가 얼마 전에 일에 대한 다큐를 넷플릭스에다 올려놨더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보겠지만, 우리가 평생 동안 해야 되는 게 일이잖아요. 그 일만으로 또 끝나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갖은 취미라든가 이런 오락 등을 통해서 이완된 우리 정신이라든가 이런 근육들을 풀어주잖아요. 거기에서 필요한 게 저는 자신이 맞는 운동에, 자신이 맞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좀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스포츠 운동이 있고, 서초구 쪽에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화초라든가 이런 그 주위의 식물들을 이름을 불러주는 거를 좀 좋아해요. 왜냐면은 우리 주위에 가만히 생각해보면 밀집도라고 그러나? 단위 면적당 밀집도에서 가장 많은, 제 주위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은 그 밀집이 우생하는 게 뭐냐면은 식물들 같아. 식물들. 그렇지 않나요? 이런 메타세콰이어라든가, 이 동네는 메타세콰이어가 그렇게 많어. 그 다음에 뭐 이런 은행나무 등, 그리고 측백나무, 이런 나무들이 주위에 빼곡해요. 근데 우린 그냥 그냥 지나가잖아. 막 피곤하게 이들을 막 연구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지나가면서 영숙이 왔어, 뭐 철수 왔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들의 이름을 하나씩 알아가는 것도 자신이 갖고 나가는 100년 남짓, 80년? 뭐 어떤 사람은 60년 남짓 되는 인생에서 어차피 사라지는 존재이긴 하지만 삶의 의미를 누군가는 주어줘야 되냐 하는 뭐 그런 반론들도 있겠으나 뭐 내 옆에 있는 어떤 사물에 대한 이름을 아는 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와, 여기 오늘 이런 뭐 지나가면서, 응? 뭐가 올라왔네, 뭐가 올라왔네. 한 번에 뭐 그 이름이 단박에 외워지지도 않아. 또한 그렇게 함으로 해서 자신이, 저 위에 강아지가 이렇게 혼자 있어? 저분이 들어. 물론 뭐 이렇게 릴렉스하게 산책하는데, 와, 모든 걸 잊고 가고 싶은데, 누구 뭐 그냥 옆에 있는 나무 하나, 이름 하나, 이름 불러주면서 조용히 가고 싶다 그러면 그걸 안 해도 돼, 그런 사람들은. 하지만 조용히 가는 와중에도 내 주위에 여러 존재들이 함께 어우러져 산다는 이 자연 속에 나 혼자만 이렇게 우두망찰한 건 아니라는 사실들이 아름답잖아. 그렇지 않나요?
며칠 전에 그 블로그인가 소식지를 올라온 거 보니까 뉴스인가 반려식물 병원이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반려식물 병원. 이런 거지. 그동안 식물에 대한 꾸준한 수요는 있었잖아요, 우리들에게. 특히 도심에서 이런 가지고 있는 초록에 대한 갈망들은 언제나 잠재적인 수요가 있는데, 최근에 그 집단적인 전지구적인 이런 전염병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고 그 속에서 가지고 있는 공포감 등이 일단은 인수공통병은 아니었구나. 우리 인간에게만 퍼지는 병이긴 했으나 사람이 사람을 만날 수가 없었잖아요. 만나더라도 눈동자만 보고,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사람들을 피해야 되는 어떤 그런 팬데믹에 있던 차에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스트레스 해소라는 게 여러 가지 중에서도 방금 드렸던 식물에 관련된 내용이 높은 관심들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반려식물 얘기야, 반려식물 이름하여. 그 반려식물들의 우리가 이제 동화돼서 그들과 이렇게 일체가 되는 거지. 집안에다가 식물들 두고 그러면, 그죠? 그냥 식물이구나 해갖고 끝나는 경우도 있고, 말라 죽든 안 말라 죽든 그냥 근근히 이렇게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식물도 하나의 생명체로서 그들에게 복지가 있고 이런 개념으로 해서 병원이라는 게 생겼나 보더라고. 서초동에 그 무슨 헌인동인가 선릉 쪽에 있다고 그러는데, 반려식물 딱 치니까 나오더라고, 서울 쪽에. 그 이름이 뭐냐면 반려식물 병원이라고 해서, 이건 나중에 내가 요번에 알게 된 사실 중에 하나가, 우리가 분갈이를 하고 이제 그쪽에 가면은 내부에 있는 그 흙 안에 있는 뿌리를 다듬어 주면서 이런 분갈이를 해주잖아요.
새로운 흙, 영양, 주위 환경을 이렇게 풍족하게 해주는데, 나는 뭐 그냥 그렇게 되면은 햇빛 좋은 데다가 물 한번 담뿍 주고 이렇게 말았는데, 아, 그게 아니더라고. 이 분갈이를 하게 되면 반려식물에 대한 어떤 좋은 팁을 가르쳐 주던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화분 안에 흙을 갈아주고 뿌리를 해준 이후에 이렇게 정리를 해준 다음에 물을 흠뻑 주는 것도 좋지만 한 2, 3일 정도는 약간 습기가 이렇게 있는 곳이 어두운 곳, 그런 곳이 우리 실내 가정에 어디가 있을까요? 화장실 정도가 되지 않겠어요? 화장실? 화장실에 분갈이를 하게 되면 한 3일 정도 가만히 놔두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 분갈이 하면은 그 화초 자체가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자연적인 이 어두운 상태에서 광합성도 하는 것도 피곤한 거라 그러더라고. 그 뿌리도 가만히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한 3일 정도 이렇게 놔두면 일종의 그 반려식물이 수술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수술한 거나. 가만히 놔둔 상태에서 3일 후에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놔두면 식물이 온전하게 자기 자리를 매김을 한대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팁이 중요한 것도 있지만, 내가 말씀드린 건 이런 팁을 통해서 그런 은유가 되잖아. 그런 메타포라는 게 사람이 수술하고 아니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케어를 받는다는 생각을 함과 동시에 식물도 하나의 인간이 옆에서 같이 살아가는 개체라는 생각이 든다는 얘기지. 점점 점점 그런 높은 수준의 생활 상식들이 펼쳐짐으로써 재밌어진다는 거지. 세상이. 2, 3일 정도 어두운 그늘에 식물들을 갖다 놓고 말이죠. 그래야 되는 이유를 안다는 게 세상을 되게 이렇게 케어하게, 주의 깊게 이렇게 바라보는 삶인 것 같아요. 보니까. 막 살아도 되지만, 막 사는 것도 또 맨날 막 살면 또 재미도 없잖아. 그런 생활의 상식을 통해서 나와 이렇게 비추어 가지고 살아가는 재미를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식물, 오늘 좀 식물 얘기 좀 해봤는데, 집 근처에 있는 산딸나무가 뭐 예수님하고도 어떤 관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유난히 많어, 이 동네. 특히 우리 저기 사는 곳 근처에는 하얀색 그 순결한, 진짜 고결한 나무가 이렇게 4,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순결한 색깔이더라고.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은 산딸나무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는 날도 됐으면 좋겠고요. 그렇습니다. 식물에 관련된 내용으로는 주위에 이런, 그죠? 그 이름들도 보면은 하나하나가 왜 그리도 다 사연들이 있고, 참, 지나가다 보면 식물도 이름을 알고 싶은데 답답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포기하는 상태도. 근데 요즘에는 정말 좋은 시절이어 가지고 그 앱이 만들어졌어요. 식물 이름 앱이. 그 플레이스토어라든가 앱스토어 같은 데 들어가서 식물 이름에 관련된 거라면은 아주 유명한 사진을 찍으면 그 관련된 그 사람들이 도움을 줘요. 같은 회원인데. 거의 나는 즉각적이야. 거의 90% 이상, 99%는 물어보면 즉시 가르쳐 주더라고. 심지어 그 회사에 그 지지난달이었는데 한 꽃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되게 귀엽더라고. 귀엽고 그래갖고 잎도 참 특이하고 그래갖고 작은 우리나라의 토종인지는 모르겠으나, 그래서 야 이거 뭐 그랬더니 우리 회사 관리하는 그 저기 분께서 이게 가을 정도 되면은 콩 비슷한 조막조막조막한 검은색 그런 콩 비슷한 게 이렇게 맺혀진다는 거야. 근데 이름이 이제 그때쯤이면 서로 간에 궁금해지는 거지. 아, 그래서 알겠다고 내가 오늘 안에 한번 알아내겠다 그랬더니 반신반의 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 딱 올려서 얘기를 해줬더니 물어봤더니 살갈퀴라는 이름도 어마무시해. <laughs> 무슨 들풀인데 살갈퀴. 예. 살갈퀴라는 건데 이게 이제 콩과식물이라고 하고, 혹자들은 고대에 한반도에 살던 우리 유민들이 있잖아요. 아마도 그걸 섭취했을 거라는 이런 비슷한 내용도 이렇게 보여지더라고. 와, 내가 이제 찾아봤지. 살갈퀴 나무가 뭐야, 뭔데 이렇게 이름이 어마무시해요. 그러는데 그 맺혀지는 콩이 맺혀진대요. 조그맣게. 근데 우리 한반도에서 그걸 아마도 고대에는 먹었을 거라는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정말? 고대라면은 뭐 구석기 신석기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네안데르탈인은 아니겠으나 지금 현재 우리 살고 있는 한반도인 정도. 그리고 뭐 네안데르탈인에서 뭐 이렇게 다 계단별로 올라가는 어떤 인종의 호모 하빌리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쭉쭉쭉 해가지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인류가, 신인류가 진화하는 단계가 계단식이라고 배웠잖아. 근데 계단식은 아니라고 그러더라고. 딱 가다가 딱 멸종되고 다음 단계에 뭐 자연 선택된 어떤 인류가 멸종되고 이게 아니라 마치 그 물이 스며들듯이, 크로마토그래피 보면은 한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이렇게 쓱 스며들잖아요. 각 단계별로 혼합되는 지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견해 있던 거는 서서히 없어지고 다음 단계에 이렇게 색깔들이 나타나는 그런 내용의 진화라고 생각을 알고 있으면 된다고 하더라고. 이런 계단식이 아니라. 어? 네안데르탈인이 급속 갑자기 멸종하고 다음에 우리 현생 인류가 나오고 이게 아니라 그 시점에서 현생 인류와 네바소닉인가? 몇 가지 인류들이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동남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그죠? 그 다음에 아시아, 이런 지역의 인종들이 서로 섞여가면서 유전자를 교류했다, 유전자를. 물론 네안데르탈인은 그 종족을 아들이 태어나면은 태어날 수는 있으나 그 임신한 상태 다 사사된다잖아. 우리 현생인류하고 교류하면서 현생인류는 네안데르탈이라고 하면서 후대가 이런 generation 다음 세대로 이어지지만 네안데르탈인은 그렇지 못했다는 거야. 그런 이유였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그렇게까지 그런 얘기를 하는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오늘 5월 22일이고요. 5월 22일이고, 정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뭐 후쿠시마 관련된 내용의 G7 기시다 총리, 일본이 다시 국군이 서서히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예. 기시다라는 사람이 또 국내의 높은 지지율들을 구가하고 있고, 반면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내부에 있는 비인기적인 요소들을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는 듯한 자신의 존재감을 외부에서 자꾸 찾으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좀 안타깝습니다. 후쿠오카 관련된 내용의 오염수, 세슘 삼중수소에 대한 방출이 우리 동아시아에 끼칠 영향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됩니다. 특히 자녀를 둔 우리 학부모 입장에서는 다음 세대에서 나올 수 있는 여러 우려스러운 자연 생태계 파괴, 이게 일단 수산물에 대한 오염뿐만이 아니라 바로 옆 나라지만 오만한 태도를 취하는 그들이 참 우려스럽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수산물 시장은 당분간이 아니라 뭐 시장은 급속도로 냉각되지 않겠어요? 곧 후쿠오카에 있는 냉각수들이 방출될 것 같더라고요. 곧. 그렇게 된다라 그러면 동남부에 있는 횟집뿐만이 아니라 어패류 관련된 내용을 누가 먹겠냐고. 그거를 겁이 나서 먹겠냐고. 시간이 지나면 퇴색하려나? 그런 것도. 그럼 그런 거에 관련된 내용의 보고서는 왜 안 올라오는지도 잘 모르겠고, 동태나 생태가, 동태가 가지고 생태 이런 게 가지고 있는 어떤, 그때 언제 한 십수년 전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해수에 대한 오염으로 인해서 동태나 이런 거 먹지 말라고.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우려가 됩니다. 우려가 되고, 윤석열 정부는 그러니까 전 정권에서 가지고 있어 길들여져 있던 우리들의 어떤 시각이라든가 프레임들이 벗어나게 되면서 두려움이라든가 의구심을 갖잖아요. 근데 초기에 가져갔던 윤 정부가 가지고 있는 여러 우려스러운 행동들이 있잖아요. 비선 라인이 항상 문제야. 이상하게 이쪽으로 가면은 그 진보가 아닌 미국으로 얘기하면 공화당, 국민의힘 쪽 가면은 이상하게 그쪽이 잡으면 비선 라인 쪽에서 이렇게 우리 시대말로 설치고 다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 정권 바뀌게 되면 본인에 대한 그 형사조치가 어떻게 될지는 자명한 사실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는, 그냥 5년 정도 즐겁게 지내다가 5년 이후에 깜빵 가도 된다는 얘기인가? <laughs> 그런 게 지금 야당 쪽에서는 차곡차곡 데이터로 쌓여 있을 거고, 어느 순간에는 내년에 벌어지는 총선 4월 이후에 말이죠. 국민의힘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국회에서의 열세가 극복이 되지 않으면 국민의힘 현재 가지고 있는 여당 내에 윤석열 정부를 지지하는 세력들은 급속히 빠지게 돼 있어요. 딴 생각하고. 안 그러겠어? 그리고 그 국회의원에 대한 소외된 세력들은 반드시 제3지대를 만들려고 할 거고, 4월까지가 정점이가 되겠지만 좋은 결과를 얻어서 그들이 세력을 이어갔으면 좋겠지만, 현재는 제주 4.3 사태에 대한 부분 발언도 그렇고 말이야. 그것도 이상하게 그들이 이해하겠냐고요. 제주 쪽에. 그러니까 수산물 관련된 시장이 있는데 여당이 높은 전통적인 우호 세력들이 경상남도, 부산 이쪽 지역의 민심을 어떻게 할 거냐는 것이지. 대구 하나만 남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대구 가면 대구는 철옹성이더라고요. 다. 민주당은 반사이익이지, 반사이익. 특별히 뭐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송영길 사건이라든가, 그 다음에 누굽니까, 그 가상화폐 만지작거리고 있는 그 아저씨, 가상화폐에 대한 화폐성 희소가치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이해 불가한 어떤 유통구조가 그게 과연 화폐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허들이 너무 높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허들이. 도대체 그거를 매물로 내놓으면 또 매물을 받아줄 사람이 따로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도대체 뭔 얘기야? 화폐라며. 응? 뭐 주식이야? 아, 너무 이해할 수 없는 다음 세대의 진화된 우리 자산들에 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공부가 우리들에게. 그런 측면에서 오늘 하루 길게 얘기했네요. 공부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고, 황사! 오늘 뭐 엄청나게 황사가 진하게 온다고 하니까 황사 조심하고요. 이상입니다. 꾸물꾸물한 하루 22일날 월요일이었습니다. 조선싸타였습니다.